네, 안녕하세요. 다시 예, 방송을 켰습니다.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이번 으뜸 영상은 바꿀티비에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에, 오늘의 그 이재명 후보가 그 이제 하루를 남겨둔, 내일이면 이제 그 대선 투표 날이잖아요. 하루를 남겨둔 오늘에 이제 거의 끝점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 성남에 있는 어느 그 교회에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바로 그곳은 그 공공의료원, 성남 공공의료원 병원을 세우는 데 있어서 그때 도저히 자신이 정치를 통해서 정치에 발을 들여놓게 된 바로 그곳에서 기자회견을 가짐으로써 그 맨 처음에 정치를 하게 되었던 초심을 돌아보는 차원에서 바로 그곳에서 기자회견을 가진 것으로 이렇게 여겨집니다. 함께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지켜보죠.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정치인은 태어나지 않고 만들어집니다. 이곳 성남은 정치인 이재명이 만들어진 곳입니다. 소년공 이재명이 고난도 겪었지만 꿈도 키워낸 곳입니다. 시민운동가 이재명이 사회 변화를 일궈낸 곳입니다. 저의 정치적 고향 성남에서 약속드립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습니다. 경청 투어부터 공식선거운동 기간까지 지난 한 달 동안 전국 각지에서 참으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의 호소를 들었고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간절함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건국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진 대한민국 청소년들이지만 취업 준비만 오 년째인데 과연 취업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모두 제 탓 같았습니다. 지난 삼 년의 폭정 또 불법 계엄으로 우리 국민의 삶이 더욱 피폐해졌습니다. 무겁, 무섭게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제 유세 말씀을 들으시는 국민들에게서 더 나은 삶에 대한 희망과 미래에 대한 갈망을 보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온몸이 비에 흠뻑 젖어도 빗물이 안경까지 타고 흘러도 미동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장대비쯤이야 아무렇지, 아무렇지도 않을 만큼 우리 국민들께서 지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절박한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저 이재명이 저도 모르게 큰 절을 드리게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 이 난국을 헤쳐나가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결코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란으로 나라가 통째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경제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지난주 한국은행은 급기야 성장률을 영 퍼센트대 영 점 팔 퍼센트로 낮춰잡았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처한 냉엄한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제 삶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여정이었습니다. 성남시장으로 취임했을 때도 온통 불가능 투성이었습니다. 부패한 구조, 기득권의 높은 벽, 냉소적인 시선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저는 시민들만 보고 시민들의 기대를 충실하게 따랐습니다. 불필요한 낭비성 예산을 줄이고 우선순위를 조정했습니다. 행정도 시민 중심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 무상교복, 청년배당, 산후조리 지원 정책이 시민의 삶을 채웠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외면받던 일들이 하나하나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에는 성남시의 청년배당을 경기도 청년기본소득으로 확대해서 시행했고 농촌기본소득을 최초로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닥터 헬기를 도입해 응급환자 이송체계를 강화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우리 도민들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을 이기는 정당, 수권 정당, 강하고 유능한 정당으로 바꿔냈습니다.
정치란 없는 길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국민 삶의 형편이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어렵더라도 도전해야 합니다. 성남에서, 경기도에서, 그리고 민주당에서 한 것처럼 이제는 대한민국을 확실히 바꿔보겠습니다. 벼랑 끝에 선 자영업자들을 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청년들이 포기하지 않고 자신 있게 장래를 계획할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어르신들이 노후 걱정 없이 여생을 보내는 나라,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꿀 수 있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 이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미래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우리의 힘으로 새로 만들어갈 바로 그 때입니다. 공정성장과 전환성장을 동시에 추진해서 우리 사회에 만연한 경제 불균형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과학기술과 산업, 교육, 국토, 공공, 금융 등 사회 모든 분야를 우리가 추구하는 미래에 맞게 과감하게 바꿔내겠습니다. 인위적으로 경기를 부양하고 모방하는 가짜 성장이 아니라 체질을 완전히 바꿔 성장 잠재력을 높이는 진짜 성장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겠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시장을 만들 것입니다. 혁신기업이 정당하게 평가받는 그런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투자자가 두텁게 보호받는 새로운 경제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 새 역사의 새벽입니다. 오랜 어둠이 걷히려 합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도약하는 역사적인 아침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분열을 통합으로, 침체를 성장으로 바꾸는 이 대전환은 국민 여러분의 투표로부터 시작됩니다. 누구보다 먼저 투표하기 위해 사전투표소에 길게 줄섰던 우리 국민들의 모습은 대전환에 대한 타는 목마름이었습니다. 점심시간을 아껴 투표하러 나온 직장인, 아침부터 부지런히 먼 길 나오신 어르신, 학교 가기 전에 잠시 들른 대학생들, 아이 손을 꼭 잡고 투표소를 찾은 부모님들, 외국에서 투표율 놓쳤다고 일부러 투표하기 위해 귀국했던 동포분들까지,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한 번도 포기한 적 없던 우리 국민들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스스로 맞서 극복해온 위대한 대한 국민들이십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노력한 만큼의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나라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약심은 악의 편이다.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님 말씀처럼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역사를 바꾸고 민주주의를 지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나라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투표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제대로 일할 일꾼을 뽑아주십시오. 투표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가장 잘 실현할 국민의 도구를 선택해 주십시오. 실천으로 성과를 만들어 온 충직하고 유능한 일꾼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우리 위대한 국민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조금 긴 듯한 영상을 함께 지켜보았습니다. 네, 초심을 돌아보았던 그 긴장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처음에 그 정치를 시작했던 바로 그곳에서 기자회견, 끝점의 기자회견을 가진 것입니다. 네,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특별한 곳은 네, 없어요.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바꿀티비님께 깊은 고마움도 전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는데요. 마무리는 김영동 선생님의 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음악에는 우리의 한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정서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이렇게 첫달 음악과 끝달 음악으로, 끝달 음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께 깊은 고마움도 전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네. 음, 으뜸 방송의 그 엿보기가 말이죠. 에, 벌써 음, 천사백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짓고 어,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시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네, 정말 고맙습니다.